예수 사랑하심은 거룩하신 말일세.
평안하십니까? 오늘은 시월 삼일 아침 묵상입니다. 오늘 읽을 리바이블 본문은 미가서 오 장에서 칠 장까지 미가서 마지막 부분입니다. 그 가운데 오늘 같이 나눌 말씀은 칠 장 십팔 절에서 이십 절입니다. 미가서의 맨 마지막 부분입니다. 주님, 주님 같으신 하나님이 또 어디에 있습니까? 주님께서는 죄악을 사유하시며 살아남은 주님의 백성의 죄를 용서하십니다. 진노하시되 그 노여움을 언제까지나 품고 계시지는 않고 기꺼이 한결같은 사랑을 베푸십니다. 주님께서 우리, 다시 우리에게 자비를 베푸시고 우리의 모든 죄를 주님의 발로 밟아서 저 바다 밑 깊은 곳으로 던지십니다. 주님께서는 옛적에 우리의 조상에게 맹세하신 대로 야곱에게 성실을 베푸시며 아브라함에게 인애를 더하여 주십니다. 아멘. 우리가 예언서를 계속 같이 읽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 보게 되는 것, 이스라엘의 부패, 이스라엘의 죄악, 이스라엘의 모습들입니다. 그 타락한 모습들입니다. 오늘 미가서에서도 반복적으로 이야기하는 것은 이스라엘의 부패입니다. 이스라엘이 이만큼 죄를 지었다고 하는 것. 정말 돌이킬 수 없을 만큼 지도자로부터 시작해서 맨 아래 모든 백성에 이르기까지 모두가 부패하고 죄로 가득 차 있고 더러워진, 거룩함이라고는 전혀 찾아볼 수 없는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거룩한 하나님을 닮은 거룩한 백성이라고 이야기했지만 이제 그들에게 남아있는 것은 거룩하지 않은 것입니다. 종교적인 모습들은 흉내는 내고 있지만 그 종교의 대상이 이미 하나님을 버렸고 이미 그들의 욕심을 위해서 그것들을 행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증거가 이스라엘의 삶의 모습입니다. 그들이 정말 하나님을 섬기고 있다면, 하나님께 예배하고 있다면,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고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있다면 그들의 사회의 모습이 그럴 수가 없습니다. 그들의 사회가 그렇게 부패하고 거짓말이 가득하고 다른 사람들을 배제하고 차별하게 되는, 특별히 연약한 이들을 돌보지 않는 모습, 그것이야말로 하나님의 나라와 세상 나라를 구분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단서가 되어집니다. 하나님을 섬긴다면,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인다면 하나님의 마음을 품는 것이고 그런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언서를 통해서 나오고 있는 이스라엘의 모습은 그것과는 전혀 관계가 없는 모습입니다. 하나님의 모습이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이 아니라 세상의 가치관, 세상의 생각, 세상의 기준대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겉으로는 하나님 섬기는 것처럼 보이지만, 하나님의 백성인 것처럼 보이고 있지만 그들은 부패했고 죄악에 빠져 있고 하나님을 떠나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심판을 받게 됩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그 심판을 받는 메시지 중간중간에 회복의 메시지가 있다는 것입니다. 정말 새카만 암흑 같은데, 칠흑 같은 어둠인데 거기에 조그만 빛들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 회복시켜 주시겠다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부패했지만, 하나님을 떠나 있지만, 죄악으로 가득 차 있지만 하나님께서 그들을 살리신다. 그들의 죄악을 그대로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죄악을 다 없애버리신다. 멀리 버리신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들을 새롭게 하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은혜를 통해서, 하나님의 손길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미가 선지자는 마지막 장, 마지막 절에 하나님에 대한 찬양을 담고 있습니다. 사실 미가가 선포했던 메시지는 심판의 메시지였습니다. 정말 마음이 아플 정도로 지도자들 한 사람 한 사람들에 대해서, 사회에 있는 한 사람 한 사람들에 대해서 그 잘못을 구체적으로 꾸짖고 있는데, 그래서 망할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결론이 나올 수밖에 없는데, 마지막 장, 마지막 절에서 희망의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가능성이 있는 백성이기 때문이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잘 믿기 때문도 아닙니다. 우리가 무엇을 하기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 그분 때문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주님, 주님 같으신 하나님이 또 없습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죄악을 이야기하지만 주님의 백성의 죄를 용서하시고 한결같은 사랑을 베푸시는 분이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살아나는 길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살아날 길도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생명을 얻고 다시 회복되어지는 것, 우리의 삶이 다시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가는 것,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갈 수 있는 것, 다른 길이 아니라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다시 돌아가고 하나님이 우리의 길을 인도해 주시도록, 우리의 길을 이끌어 주시도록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미가는 칠 장 십사 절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주님, 주님의 지팡이로 주님의 백성을 인도하는 목자가 되어 주십시오. 이 백성은 주님께서 선택하신 주님의 소유입니다.
이것은 우리에게도 적용되어집니다. 주님, 주님의 지팡이로 주님의 백성을 인도하시는 목자가 되어 주십시오. 나는 주님께서 선택하신 주님의 소유입니다. 하나님만 바라볼 수 있는, 우리를 인도하시는 목자 되신 그 주님의 지팡이를 따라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어지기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미가 선지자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기억합니다. 이스라엘은 부패했고 타락했고 죽을 수밖에 없고 망할 수밖에 없지만 하나님께서 그들을 살리시고 새롭게 하시는 것 기대합니다. 미가 선지자의 기대와 찬양처럼 주님, 주님 같으신 하나님이 또 어디에 있겠습니까? 기꺼이 한결같은 사랑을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바라보고 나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세 가지 중보기도 제목 가지고 함께 기도하길 원합니다. 첫 번째는 내일 주일 예배, 주일 예배 가운데 우리가 어느 곳에서 예배하든지 하나님의 은혜가 풍성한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두 번째로 요셉의 창고 프로젝트를 통하여서 우리 교회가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품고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이들에게 가까이 다가갈 수 있는 좋은 이웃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 번째로 일본인 중심 분립개척을 통하여서 우리 교회가 다시 영혼 구원의 열정을 회복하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일은 시월 첫 번째 주일입니다. 시월 그러면 뭔가 힘이 나고 또 새롭게 시작하는 마음이 들게 됩니다. 하나님 앞에 새로운 마음으로 새로운 각오로 예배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어지기 원합니다. 고맙습니다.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성경에 써 있네.